안녕하셔요. 대구시 동구 율하동 천사백십 번지 율하리버파크뷰 백삼 동 삼 층 삼백사 호 사십육 평 아파트 경매입니다. 율하동 소재 율금초등학교 동측 인근에 위치하는 율하리버파크뷰 사십육 평 방 네 개, 욕실 두 개, 남향의 아파트입니다. 백삼 동 십오 층 중 삼 층 삼백사 호 사십육 평 남향이며 도시가스에 의한 개별 난방 설비이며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 년 팔월입니다. 총 열 개 동 사백사십이 세대 수에 팔백육 대 주차수의 건설사는 건설공제조합이며 감정가는 사억 팔천육백만에서 일 차 유찰 후 이 차 시작가는 삼억 사천이십만에서 시작하며 이 차 매각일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칠일이고 대구법원 경매국외에서 진행하며 보증금은 삼천사백이만 수표 한 장과 본인의 도장과 신분증을 준비해야 하며 권리 분석에서 낙찰 및 명도 그리고 경락잔금 대출까지 최저의 비용으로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해드리는 좋은 친구 경매입니다. 소득 증빙과 무관한 경락잔금 대출도 낙찰가의 팔십 퍼센트 한도 내에서 가능하며 더 자세한 권리 분석 및 명도 상담은 좋은 친구 경매로 문의주세요. 공일공 삼사육팔 공사공공입니다.